안녕하십니까. 좋은 영어 습관입니다. 오늘 로마서 일 장 열아홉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 학습한 내용을 통해 말하기 연습, 영작 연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습이죠. 과연 얼마나 여러분들이 연습하고 들어오셨는지, 몸에 익히고 들어오셨는지 스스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단어들이 사용됐어요. Would rather, glorious, statue, reptile. 이런 단어들을 사용해서 말하기와 영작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들은 영광스럽고 영원히 사시는 하나님보다 잡신들의 형상을 오히려 갖고 있다. They would rather have statues of gods than glorious, than the glorious and they would rather have the statues of gods than the glorious God who lives forever. 그들의 잡신들의 형상은 사람들, 새들, 동물들, 파충류같이 보이도록 만들어졌다. Their statues of gods are made to look like people, birds, animals, and reptiles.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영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they 오히려 갖고 있다. Would rather have 잡신들의 형상을 the statues of gods 영원히 사시는 하나님보다 the 영광스럽고부터 짧은 거 먼저 써주라고 그랬죠. Glorious God 영원히 사시는 who lives forever. 그들의 잡신들의 형상은 their statues of gods 만들어졌다. Are made 보이도록 to look. 자, 이런 거와 같이 like 어머머 이렇게 끝내주면 되겠죠. 그런데 그 안에 담긴 내용들이 people, birds, animals, and reptiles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맞춰볼게요. 자, 가장 중요한 거 뭐뭐보다 뭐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빼먹었어요. 자, 이런 사태가 안 벌어지려면 무조건 복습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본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처음 들어볼 텐데 집중하여 들으시고요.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어떤 단어가 쓰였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그런데 일 번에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그냥 소리만 흉내 내는 거죠. 여러분들이 음악을 처음 들었을 때 뭐 가사 뭐 이런 거보다는 멜로디를 먼저 따라할 수 있게 되는 것처럼 지금 들리는 소리가 멜로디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집중해서 세 번 들어보겠습니다.
So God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So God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So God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네, 잘 들으셨죠? 여러분 지금 들으신 단어 가운데 이런 단어들이 있었을 거예요. Let, sinful, commit, impure. 네, 뜻은 뭐뭐 하게 해주다, 뭐뭐 하도록 놔두다. Let에는 조금 더 방치하는 느낌이 강합니다. Sinful, 죄 많은, 사악한. Commit 하면 무언가 저지르다, 범하다. Impure 하면 pure의 반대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타락한, 음란한, 부도덕한 이런 뜻입니다. 자, 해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해석을 하실 때는 단어의 의미를 아는 상태에서 주어부를 먼저 해석하고 동사 중심으로 술어부의 해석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정리 해석할게요. 네, 오늘의 본문입니다. So, 그래서 God, 하나님께서는 자, 오형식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처럼 해석해 주시면 좋다라고 그랬죠. 그들이 go, 가도록 let, 내버려 두셨다. 자, 밑에 한번 다시 나오는데 여러분 이런 노래 아시죠?
Let it go, let it go.
그거 가게 내버려둬 이런 뜻이에요. 뭐 영화에서는 이게 과거의 기억이었기 때문에 과거에 불행했던 기억들은 그냥 다 흘려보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로 번역돼서 노래됐을 때는 뭐 다 잊어 이렇게 번역된 걸로 알고 있어요.
다 잊어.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그는 allow, 허락했다. 자, 이때도 오형식이에요. 이만큼이 주어 동사처럼 해석하면 되겠죠. 그들이 to do, 하도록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wanted to. 그들의 sinful, 사악한 hearts, 마음이 원하는 것. 자, what이 것으로 해석을 했어요. 그 다음 문장입니다. 그는 내버려 두셨다. 그들이 commit, 저지르도록. Sexual sins 하면 성적인 죄. They 하면 그들, made, 만들었다. One another 하면 서로 서로의 서로의 몸을 impure, 부정하도록, 타락한 이런 뜻이죠. By what they did, 그들의 행위로 라고 해석할게요. 그럼 정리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는 대로 정리 해석을 위해서는 동사부터 찾아야 되겠죠. 자, 주된 동사 위주로 모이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가도록 내버려 두셨다. 그는 그들이 사악한 마음에 원하는 것을 그들이 하도록 허락해 주셨다. 그는 성적인 죄를 그들이 범하도록 내버려 두셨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서로의 몸을 부정하게 만들었다. 여기도 오형식이기 때문에 이만큼을 주어, 이만큼을 동사처럼 여기 비동사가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주어와 술부처럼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가도록 허락해 주셨다. 내버려 두셨다. This means go wrong. 그들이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을 그냥 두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는 이만큼이 주어, 이만큼이 동사니까 여기서도 해석을 할 때는 이거 먼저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들의 사악한 마음이 원하는 것을 이때도 주어 동사니까 그들이 하도록 허락해 주셨다. 그는 그들이 성적인 죄를 범하도록 내버려 두셨다. 그들은 그들이 한 것으로 서로의 몸을 부정하게 만들었다. 구독, 좋아요, 끝까지 시청, 댓글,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네, 영작은 단어의 철자를 아는 상태에서 주어부를 먼저 영작할 거고요. 영작할 때는 수식어 먼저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술어부의 영작이 진행될 거고 한국말의 반대 순서로 진행이 될 거예요. 방금 해석한 문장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가도록 내버려 두셨다. 그래서 하면 so가 될 거예요. 하나님은 God. 자, 주어부 끝났으면 거꾸로 올라오라 그랬죠? 버려두셨다. Let. 그들을 가도록. 자, 여기, 여기가 주어 동사의 어순이기 때문에 주어 먼저 써줘야 되겠죠? Them go. 그는 he. 자, 주어부 끝났어요. 자, allowed. 그 다음에 이만큼이 또 포함되어 있죠. 그럼 주어, 아, 동사 이렇게 찾아볼게요. Them to do. 그 다음에 이만큼이 또, 또 주어 동사죠. 그들의 사악한 마음이 원하는 것을. What their sinful heart 원하는 것을 wanted to. 자, 그는 he 주어부 끝났으니까 버려두셨다. Let 그들의 성적인 범죄하도록. 자, 여기도 주어 동사로 보시라고 그랬죠? Them 범하도록 commit sexual crimes. 네, 여기는 sexual sins가 되겠죠? 그들은 they 만들었다 made. 자, 요만큼에서 또 주어 동사를 잡아야 되겠죠? 서로의 몸을 one another's body 불결한 상태로. 여기는 비동사가 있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impure 그들의 행위로 by what they did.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채점해 볼게요. 네, 오늘은 다 맞았지만 여러분들이 또 열심히 하지 않으신 경우에는 복습 세션에서 또 틀릴 수 있으니까 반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낭독 연습으로 넘어갈게요. 자, 역시 눈에 보이는 대로 점과 반원을 좀 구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신경 쓰셔야 될 것은 액센트가 뒤쪽에 있는 친구들이 있죠. commit이 아니라 commit, impure가 아니라 impure, 뒤쪽에 액센트가 있습니다. 그럼 액센트가 뒤쪽에 있는 것은 뒤쪽을 훨씬 세게 해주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자, 오늘은 호흡 연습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 제가 호흡 영상 링크 올려드렸는데 그거 보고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운동 호흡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럴 때 가슴의 울림이 느껴지셔야 돼요. 가볼게요.
So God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이런 식으로 호흡 연습해 주시고요. 자, 그럼 하나하나 억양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God let 하지 마시고요. So God let, so God let 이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Them go 보다는 them go, them go. 다 아시는 것처럼 them 같은 경우에는 원어민이 말할 때 이렇게 많이 말해요. 음, 음, 그냥 이 정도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 보시면 이렇게 돼요. So God let them go 이렇게 많이 하고요. 여기 가운데 들어가는 말이 him일 때가 있는데 이러면 듣기에 them인지 him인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만 앞뒤에 나온 말을 보시면 them인지 him인지 구별은 할 수 있어요. 한 문장만 보고 알아듣는 게 아니라 앞에 말까지 참고해서 알아듣는 거예요. 우리도 중간에 대화에 끼어들게 되면 못 알아듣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만 듣고서 them인지 him인지 맞추십시오. 그러면 원어민도 잘 못 맞춰요.
Chuck, what is the first blame?
Late. I'm too late.
I'm to blame. I'm to blame. 이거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처음에, 처음에 들어간 거는 blame, blame.
Blame.
자, 보셨죠? 원어민도 이렇게 못 알아듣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시면 he allowed them 하지 마시고요. He allowed them, he allowed them 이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o do 하지 마시고요. 지난 시간에도 to라고 써드렸죠? To do, to do 하시면 되고요. What까지 해주시고 their sinful 하지 마시고요. The sinful, their sinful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wanted to 하지 마시고요. Wanted, wanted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He let 마찬가지인데 let, let 이렇게 해주시고 them commit 하지 마시고요. Commit, commit 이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hey made 하지 마시고요. The made, the made 이 정도. One another's bodies 하지 마시고요. One another's bodies, one another's bodies, one another's bodies 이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By what 하지 마시고요. By what, by what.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전체 문장 낭독해 볼게요. So, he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So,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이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끝까지 시청, 댓글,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낭독이 핵심이에요. 낭독을 열심히 하시면 자동으로 받아쓰기도 될 거고, 듣기도 될 거고, 영작도 되고, speaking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서 하시고 제가 가이드 해드린 대로 따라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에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 있잖아요. 배속을 느리게 해서 따라 해보시고 강약 조절하실 땐 약은 완전히 속삭이듯이 하는 연습을 좀 해주세요. 첫 번째 문장만 예를 들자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So, God let them go. 이렇게 연습을 한 단어 한 단어씩 쭉 연달아 해주시고 제 음성을 들으면서 따라 해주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연습을 충분히 하셨다면 다시 한번 들어보시는데 받아쓰기까지 가능하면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 들어보겠습니다.
So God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So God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So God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So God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So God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So God let them go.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s wanted to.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네, 그럼 영작 및 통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작은 바로 영작에서 해봤으니까 speaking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해 볼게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가도록 내버려 두셨다. So God let them go. 그는 그들이 그들의 사악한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도록 허락해 주셨다. He allowed them to do what their sinful heart wanted to. 그는 그들이 성적인 범죄를 범하도록 버려두셨다. He let them commit sexual sins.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서로의 몸을 불결한 상태로 만들었다. They made one another's bodies impure by what they did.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중요한 건 반복이고요. 아까 샤킬 오닐의 받아쓰기 모습을 보셨지만 원어민도 힘들어요. 제 이야기를 잠시 하자면 윤종신이 부른 처음 만날 때처럼이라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삼십 년도 전에 녹음기를 쓰던 시절이어서 여기서 나이 추정이 가능해지면 안 되는데 아무튼 라디오에서 마음에 드는 노래가 나오면 녹음해서 듣던 시절이에요.
이 노래는 처음 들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음에 노래가 나오자마자 녹음을 했어요. 그런데 이 노래를 부르고 싶어서 가사를 받아 쓰는데 한 곳을 유난히 못 알아듣겠어요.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세요.
고기 떼진 너의 편지 읽었어.
제가 받았었던 가사 나갔고요. 이상하게 들리는 부분 그대로 노란색으로 썼습니다. 지금은 잘 들리네요. 아무튼 그때 당시에 평생 안 찾아보던 국어사전도 찾아보고 일주일이나 난리를 쳤는데 봉이 터진이라는 말은 없었습니다. 물론 인터넷은 없었던 시절이었고요. 한참 지나 학교에서 한 워크맨 쓰는 친구가 테이프를 사왔길래 가사를 확인하는 순간 혼자서 허탈감에 웃었습니다.
비비며 고기 떼진 너의 편지 읽었어.
지금도 아이돌 가수들이 부르는 랩 부분이라든지 빠른 가사는 도저히 못 알아듣겠어요. 한국인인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외국어인 영어, 그리고 이 영어 성경은 더듬는 게 당연한 거예요. 창피할 필요도 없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어요. 이 마지막 파트, speaking 부분은 저도 편집해서 깔끔하게 올리고 싶어요. 그래야 조금이라도 더 잘하는 사람으로 보이죠. 이건 뭐 계속 어버버버 하고 틀리고 또 다시 하고 이런 모습 그대로 올리는 이유는 실수는 당연하다고 여러분들을 설득하고 싶어서입니다. 저도 연습을 십 분 정도밖에 못하고 촬영을 해요. 그런데 깔끔하게 잘하는 건 거짓말 같기도 해서 그냥 올리는 거고요. 저도 부끄럽죠. 근데 부끄러움은 잊으려고 하고 여러분들을 위해 재미거리가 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좌절감이, 아무리 어려움이 느껴져도 끝까지 해내시는 좋은 영어 습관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좋은 영어 습관이었습니다.